Hey, that's pretty good.
와! <laughs> 이런 느낌이구나. 사방에서 울트라샷이 날라오네.
못 맞췄지로.
아, 어렵네.
Randy Orton slithering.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아, 뭐 사방이 울트라샷이야. 오, 으아.
Ooh, that's kind of small.
와, 아니 이게 안 맞았다고? 난 진짜 아직까지 울트라샷 판정을 잘 모르겠다. 아, 내가 쓰면 안 맞는 느낌이냐. <laughs> 남이 쓰면 맞고 내가 쓰면 안 맞는 느낌이요. 이게 좀 즐겜 하려고 들어본 건데 이게 shield가 의미가 없네. <laughs> 아, 상위를 그런 거면은 모르겠는데. 네. Nice. <laughs> Nice. 아, 재밌다. 오, 오, 와. <laughs> 죽어.
Rocket Launcher.
오, 아. <laughs> 오, 오, 아. Nice.
Help me.
Shelter 나와. 오, nice. <laughs> Double kill. 아, 이게 왜 안 죽어? 이게 뭐지? 오, 자.
넌 못 지나간다.
아. <laughs> Nice. 하하, nice. 좋아. 어, nice. Triple kill. <laughs> 재밌다. 아, 야, 이게 special을 그냥 무한정 발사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 3연패를 하면은 방종할 겁니다. 바로 즉시. 왜 그러냐? 왜 이런 방침을 세웠냐? 이유는 간단해요. 지금 이벤트 매치에 고인물들이 많이 몰려있다고 하기 때문에 고인물들한테 계속 털릴 바에야 도망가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너무 짧아지면 어떡해요? 뭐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laughs> 그건 그거대로 재밌지 않을까요? 우와! <laughs> 아이고. 잡아줘! 나이스. 죽이지 말아주세요. 아, 재밌네. 생각보다 막 고인물이 날뛴다는 느낌은 아니네요. 재밌네. 이 정도면 그냥 즐기면서 할만한데? 진짜 막 내가 상위를 노릴 거다 그런 거면은 모르겠는데, 아이고, 상위 몇 퍼센트를 노리는 게 아니라면은 즐겨하면서 할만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페셜 빨리 채워서 약간 무지성으로 쏜다는 느낌으로. 아! 이거 하면서 울 샷 쓰는 방법도 대충 익히겠네요. 죽어! 되게 재밌다. 쇼크원더가 되게 기대되는데요, 이러면? 뭐 그런 꼴은 안 났으면 좋겠다. 쇼크원더 쓸 바에 그냥 메인 써가지고 하는 게 이득이다. <laughs> 그런 소리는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쇼크원더 대전에선. 쇼크원더는 아예 그런 컨셉으로 왔으면 좋겠다. 약간 히어로 모드 스페셜 이렇게 무한정 쓸 수 있는 것처럼 그 맵 중에 쇼크원더 무한정 쓸 수 있는 맵 있잖아요. 그 맵처럼 그 약간 그런 컨셉으로 오면 되게 재밌겠다. 그러니까 이제 메인 웨폰을 못 쓰는 거죠. 메인 웨폰은 못 쓰고 그 쇼크원더만 써서 쇼크원더 대전만 할 수 있는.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럼 킬이 안 나려나? 모르겠다. 아무튼 되게 재밌네요. 아파트 맵으로 나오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아니면 약간 쇼크원더 대전 전용 좁은 맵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우, 재밌다. 재밌다. 와, 되게 신선한데? 저는 되게 신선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 대만족이네요. 그러니까 스페셜이 빨리 차는 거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되게 재밌어. 아, 그냥 기본 룰에다가 스페셜도 빨리 안 차고 그런 거였으면 좀 아쉬웠을 것 같은데 되게 재밌네요. 스페셜 채우고 지금 상대 2층에 지금 채웠어요. 아, 아이고. <laughs> 아, 이런 상대방도 스페셜 또 채울 텐데. 잠깐 숨어 있자고요. 숨어 있다가 아이고, 아, 그래도 타워 있는데 따긴 했는데. 상품 맛 좀 봐라.
Oh my god. 오, 오, 오. <laughs> 아, 재밌다. 오, 아이, 야. 아, 치열하게, 지금, 어? 치사하게 메인으로 싸우냐. 아이고. <laughs> 죽어! 죽어! 아! 아, 이게 낙차를 잘 모르겠다, 아직은. <laughs> 개판이네. <laughs> 일로와! 오, nice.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지만 죽였다. 아! 아, 이게 맞았다고? Nice, good. 본인이냐? 본인이네. 아, 얄미운 놈. 정정당당하게 울샷으로 승부를 보란 말이야. 정정당당하게 울샷으로 승부를 보란 말이야. 아, 까비. 이거 님들 special 강화해주는 기어 끼면은 그거 돼요? 사거리 강화? 그러면 요거를 끼자. 그 전에 좀 쏴보죠. 이거 좀 궁금해. 이 커서가 나오는가? 커서래. 저기 aim이 나오는가? 이 요 하얀색 표시가 나오거든요. 이게 분명 하얀색 aim이 있거든요. 이게 안 맞았다고? 이게 아까부터 이렇거든요. 이런 게 안 맞아. 이게 아예 흰색 조준선이 바닥을 뚫고 들어가야 되네. 흰색 조준선을 딱 맞춰서, 그러니까 딱 맞춰서 하면 안 되네. 좀 아래에 두고 해야 되네요. 상대보다 이 하얀색 표시를 아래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맞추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니까 잘 맞네, 확실히. 아, 뭔가, 와, nice! <laughs> 이거 완전 뽀록인데 방금 건? 우와! <laughs> 아이고. <laughs> 사방에서 그냥 ultra shot이. 아, nice! Nice! 아, 좋았다, 좋았다. Nice. 아, 이젠 좀 알겠어.
아! <laughs> 와, 잠깐만! 어허, 비겁하게 삼각밤으로 라고 말하지만 저도 방금 삼각밤 쌌죠? <laughs> 펴가지고 더 한 번 더 해볼걸. 우와, 야, 이게 각도가 나와? Nice! 아, 심리전 이겼고. 아니, 얘네 object 신경을 너무 안 쓰는데? Nice! 아! <laughs> Nice! 타자, 타자. 아, nice! Good. 역시 삼각범은 최고야. 연거리! Nice! 아, 삼각범 진짜 최고다. <laughs> 아니, 삼각범으로 몇 kill을 따는 거야? Nice! 아, 이걸 내가 맞아? 아, nice! 아, 뭔가 알 것 같기도. Nice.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재밌다. 아, 이게 2시간만 한다는 게 너무 아쉬운데? 그니까 총 6시간이긴 하지만 너무 아쉬운데요? 아무튼 뽑기 코인으로 뽑기 뭐 잘 나올 리가 없죠. 아무튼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재밌다. 아, 진짜 재밌어요. 그냥 newbie든 뭐 고인물이 됐건, 뭐 물론 고인물이라면 좀 점수를 신경을 안 써야겠지만 점수를 아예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정말 울트라샷 쓰는 거 하나만을 보고 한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재밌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도 아니고 그냥 재밌어. 아무튼 되게 재밌었습니다. 끝!